천국의 계단이 기록적인 그 시청률을 하면서 권상우라는 브랜드 앞에 역시 권상우가 이제 붙기 시작합니다.
예. 천국의 계단이 일단 시작이 좋았고 그다음에 이제 슬픈 연가, 못된 사랑 이런 작품들로 많이 알려졌죠.
그리고 대부분 권상우 씨의 화제작은 다 겨울 드라마로 이어지고 여름에 권상우 씨 모습을 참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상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천국의 계단도 그 겨울 배경으로, 그죠?
천국의 계단 찍을 때 바다가 어는 거야.
바다는 얼지 않습니다.
얼어요.
에이, 바다는 또 염분 때문에 얼지 않죠.
언다니까. 이게 바다 중심이 어는 게 아니라 파도가 치어오면서 이게 눈처럼 이렇게 쌓여요, 정말로. 그러니까 천국의 계단 찍을 때는 대본에 김태희 씨가 바다에 빠져.
예.
그럼 난 바다에 구하러 가고. 이리야 도대체 왜? 거기서 만나니까 입이 안 벌어져요, 정말. 아에, 아에, 이오우가 안 돼.
대사.
그런 데서 대사를 하니까 또 그런 오해도 좀 더 심해지고.
<laughs>
설마 설마 우리가 드라마 찍는데 최지우 씨가 뜰땅님 이러면 똥떠야 아니잖아, 그건. 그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 두 분이 만나면 그런 얘기를 나눠요?
사람이 가리려고 하면은 그건 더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예.
진짜 우리는요, 우린 촬영 감독이 맨날 그랬대요. 똥떠야 촬영해야지. 뜰땅님 뭐 맨날 그랬어. 네. 근데 이제 맞아, 저 기분 나쁜 게 저는 모르겠는데 최지우 씨는 정말로 우리나라 드라마에서 그렇게 많은 히트작을 낸 여자 배우가 없어요. 예, 정말, 예, 정말 그렇잖아요.
실제로 그렇습니까?
시청자분들과 공감해서 된 거잖아요. 기본적이 안 되고 감정을 전달 못하는 배우였다면 그렇게 많이 사랑받았을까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런 걸 너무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